여기는 제 구글 블로그입니다. 마인드맵 이야기, 손 마인드맵, 그리고 디지털 마인드맵. 디지털 마인드맵은 Thinkwise 그 영문판인 MindMapper, 또 미국 소프트웨어인 마인드제스의 마인드 매니저를 앞으로 다룰 거고요. 오늘은 손 마인드맵에 대한 얘기입니다. 마인드맵에 대한 기초예요. 브레인스토밍 하는 방법, 또 미니 마인드맵이라고 이름 붙여진 그것을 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따라서 해보시고 싶다면 제 사이트에 들어오면 이 오른쪽에 미니 마인드맵 양식이 있습니다. 어떤 걸 다운로드 하셔도 좋은데 PDF는 인쇄용이고 나머지는 웹용입니다. 총 16가지가 있죠. 크기에 따라서 또 규격에 따라서 한번 그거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토니 부잔 선생이 제창한 마인드맵의 시작점, 미니 마인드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마인드맵의 기초, 제가 1994년도에 시작할 때 마인드맵 북이라는 책을 봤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 마인드맵 북, 이 책을 제가 보고서 이걸로 제가 익혔죠, 마인드맵을. 이런 식으로 맨 처음에 마인드맵이 뭔지 모를 때 단색으로 마인드맵이 익숙하게 하려고 했던 방식이에요. 그걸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야 뭐 종이에다가 이렇게 했지만 요즘이야 뭐 세월이 바뀌고 또 우리 다음에 이 다음 세대는 더 많이 세월이 바뀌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스케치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토니 부잔 방식대로 일단은 연습을 하자 이거예요. 토니 부잔도 이제 빈 양식에 가지가 10개짜리 백으로 컬러를 쓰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 컬러를 쓰는 게 풀 마인드맵인데, 그리고 거기에 재밌는 이미지, 좀 뭔가 의욕이 돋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지 작업을 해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오케이, 뭐 이런 걸로 가죠. 이런 거. 러브. 오케이, 멋져요. 그죠? 이런 게 좋은 게 레이어가 되니까 일단은 저는 앞으로 이제 외국 사람들도 위해서 영어로 하겠습니다. 영어로. 호프. 일단은 매일 하루에 10장 하라고 그래요, 토니 부잔 선생은. 그리고 한 50일, 한 500장 해보라고. 이렇게 컬러 없이 한 적도 있지만 주로 컬러를 많이 쓰면서 했어요. 이거는 여기서 떠오르는 단어를 쭉 여기다 배열을 하는 겁니다. 호프에서 떠오르는 단어. 일단 첫 번째 주가지부터 채워나가요. 뭐 이게 명사든 형용사든 뭐 동사든 상관없이 happy, abundant, utopia. 떠오르는 거 막 아무거나 적어 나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Desire, 바로 마음의 어떤 장벽을 허물어뜨리는 일이죠. Hope, goal, 무엇을 내가 얻겠다. Gain, luck, fortune, belief, faith. 이젠 여기까지 두꺼운 걸 했으면 그 다음은 가는 걸로 갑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떠오르는 걸 막 해요. 다른 사람들이랑 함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간에 같은 단어에서 무엇을 연상해서 떠오를 수가 있느냐. Associate words죠. Happy. Happy에서 그냥 마음 놓고 떠오르는 거 적는 거예요. <laughs> 저는 happy 하면 옛날에 툇마루에서 오후에 잠자던 거 생각이 나요. 낮잠, sleep. 그리고서 이렇게 연결을 하죠. Sleep. 달콤한 거 먹었던 기억, 초콜릿. 이거만 달콤했나요? 어릴 때 아이스크림 먹어보고 완전히 환장을 했죠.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sunshine, 햇살이 막 떨어지던 그날, happy. 그런 날에 my first love, 첫사랑과 더불어서 걸을 수 있었다면 abundant. Happiness and abundant. 이게 hope겠죠? Rich, help, charity, utopia, promised land죠. 어딘가에 있을 bright side, fancy, 어릴 적부터 꿈꿔오던 디즈니랜드 같은 곳, heaven. 서양 속담에 저런 말이 있죠. Good girls go to heaven. 착한 여자애들은 천국에 가고 bad girls go everywhere. 나쁜 여자애들은 아무데나 간다고. 어떤 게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무데나 가는 게 더 재밌을 수도 있는데. Desire, expect, promise, achieve. 이런 식으로 끝이 없이 떠오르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Goal, optimistic. 나는 그 심각하게 이렇게 하지 않고만 유유하게 즐기면서 humor. 그러면서 goal로 자연스럽게 가고 싶다 이거예요. 그쪽을 내가 바라보면서 prospect. 그래요. Prospect 앞을 바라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뒤를 바라보면서 retrospect. 후회 없이 goal 2020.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런 식으로 겹치는 단어가 <laughs> 100년에 한 번씩 올 것 같아요. 1919, 1919, 21, 21, 22, 22 이런 식으로 100년에 한 번씩 오는 아주 재밌는 그런 해를 맞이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건 뭐 이제 제가 다 채우려고 그러면 여러분께 너무 많은 걸 보여드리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걸 보고 미니 마인드맵이라고 합니다. 미니 아니면 어휘 브레인스토밍이라 그래요. 어린아이들은 이런 거 잘 못해요. 아주 어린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이제 그림만으로 하는 게 이미지 브레인스토밍, 이미지 미니 마인드맵을 시키면 좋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이쪽이 주가지죠. 주가지, 주가지 굵게. 여기부터 채워나갑니다. 대체로 한 1분 안에 어른들 잘 못해요. 애들 하라 그러면 금방금방 합니다. 저는 이거를 애들을 지도할 때 아이들이 마인드맵 클래스에 학교에서 도착을 하면 이걸 시켰어요. 오늘 제목, 그 주제는 항상 오늘이었습니다. 오늘 너 인상 깊었던 거 아침부터 올 때까지 한번 써봐. 이게 뭔 줄 아세요? 이게 적극적인 의미의 복습입니다. 집안에서 해보세요. 아이가 학교에서 집에 돌아왔어요. 대화가 없는 부모하고는 뭐 갔다 왔니? 뭐 이 정도인데 맨날 아이한테 귀 기울여주는 엄마 혹은 아빠가 있어요. 너 오늘 학교에서 뭐 있었어? 재미난 일 뭐 있었어? 그럼 아이는 그거 말하는 재미가 있어요. 재미. 집에서 열심히 들어주면, 그러니까 특히 엄마가 뭐 공부를 많이 안 가르쳐도 좋은데 들어만 줄 수 있다면, 빨래하다가 혹은 뭐 청소하다가 혹은 밥하다가, 그럼 아이는 엄마한테 말하는 재미로 학교 갔다 돌아올 때 오늘 학교에 뭐 있었나 곰곰이 생각을 합니다. 또 엄마가 더 적극적으로 들어주고 질문을 한다면 아이는 계속 돌아봐요. 그렇지. 점심시간에는 오전을 돌아보고 끝났을 무렵엔 다시 오후를 돌아보고 전체를 돌아보고 오면서 계속 오늘 엄마한테 무슨 얘기하지? 오늘 아빠한테 무슨 얘기하지? 참 재밌는 얘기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 칭찬받을까? 인정받을까? 이게 적극적인 의미의 복습입니다. 복습. 되돌아보고 그걸 어휘로 만드는 습관. 그것을 실제로 마인드맵으로 해보는 습관. 저는 맨 처음 시작할 때 하루에 10건씩 50일을 했어요. 500장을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토니 부잔이 이렇게 하라고 거기 책에 지시를 했어요. 500장을 진짜로 채웠습니다. 50일 만에. 그러고서 지금은 26, 7년이 됐네요. 요즘은 이제 하루에 10장씩까지는 아니더라도 요즘 꾸준히 서너 장씩 합니다. 손으로 하든 마인드맵 소프트웨어로 하든 말이죠. 맨 처음에 손으로 하는 거를 전부 모사했던 게 소프트웨어예요. 이 손이 일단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맨 처음에 마인드맵을 시작하실 때 단색으로 해보세요. 단색. 단색에서 오히려 꿈을 컬러로 꾸세요. 훨씬 더 상상력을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신적인 장애를 극복을 하고 펼쳐져 나가고, 이걸 보고 radiant, 방사형이라 그러죠. 아니면 확산, 사고의 확산, 또 다른 말로는 연상, associated memory, associated vocabulary, 이렇게 하면서 마인드맵을 시작을 하면 아주 좋아요. 이 미니 마인드맵은 어떤 한 과목을 시작할 때도 자기가 그 과목에 대한 사전 지식을 체크할 때도 해보고 여러 가지 쓰임새가 있습니다. 어떤 책을 한번 읽고 얼마나 기억을 했나, 기억에 대해서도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고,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한번 해보시고 가능하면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좀 사정이 허락하시면 이렇게 이런 태블릿을 하나씩 애들에게 사주세요. 저는 과거에 태블릿으로 가르쳐 보지를 못했어요. 요즘 제 건 구형인데 요즘 나오는 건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해보고, 또 그리고 제가 지금 지도하고 있는 그룹이 두 그룹이 있는데 그 그룹에서도 지금 이제 방학 때 이런 학습 공동체를 열라 그러는데 태블릿하고 노트북하고 또 작은 스크린하고 그걸 어떻게 이 사람들이 장만할 수 있나 한번 삼성하고도 한번 협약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멀티미디어 게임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건 공부하는데 정말로 좋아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딱딱하게 생겼지만 앞으로 이제 돌돌 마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곧 올 거 아니에요. 옛날에 마이너리티 레포트인가 그거 보니까 이렇게 보이던데 펼치고 하면서 이 조그만 한 장에 수만 장의 책도 들어가고 이 안에 평생의 노트도 들어갈 수도 있고 이게 또 이 안에 저장되는 것보다 그 당시엔 클라우드에 이제 저장이 되겠죠. 이런 시대가 반드시 올 텐데 지금부터 아이들이 이런 전자기기를 dominate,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니 마인드맵, 마인드맵의 시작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충남 예산 꽃밭들 마인드맨 김영진입니다.